혹시 지금 마음속에 꽉 쥐고 놓지 못하는 것이 있나요? 그것이 사람이든 물건이든 혹은 지나간 기억이든 우리는 종종 손을 꼭 움켜쥔 채 살아갑니다. 그러다 보니 마음은 점점 무거워지고 숨이 막히듯 답답해집니다. 법륜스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집착은 손을 꽉 쥔 것과 같습니다. 쥐고 있는 걸 내려놓아야 새로운 것이 들어옵니다. 내려놓는 순간 마음은 비워지고 자유로워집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바탕으로 내려놓음이 주는 자유와 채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. 우리는 왜 내려놓지 못할까? 사람은 누구나 무언가에 매달리며 살아갑니다. 사랑하는 사람, 이루고 싶은 꿈, 인정받고 싶은 마음, 혹은 과거의 상처까지도 놓지 못하고 끌어안고 삽니다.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. 내가 그것을 쥐고 있어야 안전하다고 믿기 때문입니다. 마치 어린아이가 인형을 꼭 안고 있어야 잠을 잘 잘 수 있듯이 말입니다. 하지만 문제는 그렇게 꽉 쥐고 있는 동안에는 새로운 것을 맞이할 자리가 없다는 것입니다. 내려놓음은 잃음이 아니다. 많은 사람들이 내려놓으면 내가 잃는 것 아닌가? 하고 두려워합니다. 하지만 내려놓음은 잃음이 아니라 빈자리 만들기입니다. 예를 들어 손에 돌멩이를 꼭 쥐고 있다면 아무리 좋은 보석이 앞에 있어도 잡을 수가 없습니다. 돌멩이를 내려놓아야 비로소 보석을 쥘 수 있는 것처럼 내려놓음은 새로운 가능성을 맞이하는 첫걸음입니다. 관계에서의 내려놓음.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우리는 집착합니다. 저 사람이 내 곁에 반드시 있어야 한다. 내 말대로 따라와 줘야 한다. 그러나 집착은 관계를 더 무겁게 만들고 결국 서로를 지치게 합니다. 내려놓는다는 건 상대를 포기하거나 버린다는 뜻이 아닙니다. 그저 그 사람도 자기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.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괜찮다. 라고 마음을 놓아주는 것입니다. 그때 관계는 오히려 더 자연스럽고 가볍게 흘러갑니다. 과거에 대한 내려놓음. 우리가 가장 많이 집착하는 것 중 하나는 과거입니다. 이미 지나간 일, 돌이킬 수 없는 일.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. 내가 왜 그 말을 했을까? 과거에 매달리면 현재의 나를 소진시킵니다. 하지만 과거는 이미 끝난 이야기일 뿐입니다. 내려놓을 때 우리는 현재를 온전히 살 수 있습니다. 법륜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. 우리가 살 수 있는 시간은 오직 지금뿐입니다. 내려놓음이 만드는 자유. 내려놓는 순간 마음은 텅 빈 듯하지만 동시에 가벼워집니다. 무언가를 쥐고 있던 힘이 풀리면 비로소 새로운 숨을 쉴 수 있게 되죠. 그 자유로움 속에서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배울 수 있습니다. 텅 빈 그릇에만 새로운 물이 채워지듯 내려놓음은 단순한 비움이 아니라 새로운 채움의 시작입니다.
오늘 내가 내려놓을 수 있는 것. 그렇다면 오늘 나는 무엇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? 혹시 미처 전하지 못한 말 때문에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나요? 혹은 누군가의 인정이 없어서 내 가치를 의심하며 살고 있나요? 그렇다면 지금 이렇게 말해보세요. 나는 그 마음을 내려놓습니다. 그리고 오늘 새로운 나를 맞이합니다. 작은 내려놓음 하나가 당신의 삶을 더 단단하고 자유롭게 만들어줍니다. 내려놓는 순간 찾아오는 평온. 우리가 손을 꽉 쥐고 있을 때는 늘 불안합니다. 혹시 잃어버릴까봐, 혹시 무너질까봐 두렵습니다. 그런데 내려놓는 순간 오히려 평온이 찾아옵니다. 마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한숨 돌리듯 마음도 내려놓을 때 가벼워지고 숨이 트입니다. 그 평온이 새로운 하루를 살아갈 힘이 됩니다. 내려놓는다는 건 단순히 버린다는 것이 아닙니다. 그 안에는 감사가 담겨 있습니다. 지금까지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. 이 경험이 나를 성장시켜줘서 고마워. 이렇게 마음을 정리하며 내려놓으면 우리는 과거를 원망하는 대신 현재를 감사함으로 채울 수 있습니다. 사람은 끝없는 욕심 때문에 괴로워합니다. 더 많은 것을 가져야 행복할 거라 믿죠. 하지만 욕심은 채우려 할수록 목이 마르는 바닷물과 같습니다. 마시면 마실수록 더 갈증이 나니까요. 욕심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지금 내가 가진 것이 얼마나 충분한지 깨닫게 됩니다. 행복은 늘 지금 내 곁에 있음을 알게 되는 거죠. 우리가 쉽게 붙드는 집착 중 하나는 비교입니다. 저 사람은 저만큼 가졌는데 나는 왜 이럴까? 나는 왜 저만큼 인정받지 못할까? 이런 비교는 끝없는 열등감과 불안을 낳습니다. 법륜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세요. 그냥 자기 삶을 있는 그대로 살면 됩니다. 비교를 내려놓을 때 비로소 나는 나답게 살 수 있습니다. 사람은 관계 속에서 많은 상처를 받습니다. 저 사람이 나를 이해해줘야 하는데, 내 뜻대로 따라와 줘야 하는데. 하지만 관계는 강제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내려놓는다는 건 상대를 포기하는 게 아니라 상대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는 것입니다. 집착을 내려놓을 때 관계는 오히려 더 부드럽고 건강하게 흘러갑니다. 많은 사람들이 비우는 걸 두려워합니다. 내가 빈손이 되면 어떡하지? 아무것도 남지 않으면 어떡하지? 하지만 진짜 비움은 공허가 아니라 새로운 채움의 준비입니다. 텅 빈 방에야 새 가구를 놓을 수 있고 빈 잔에야 새로운 물을 채울 수 있습니다. 내려놓음은 결핍이 아니라 가능성입니다. 이제 질문을 던져봅니다. 오늘 내가 내려놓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? 어쩌면 어제의 상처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 미처 받지 못한 인정일 수도 있고 스스로를 괴롭히는 완벽주의일 수도 있습니다. 그것을 살짝 내려놓아 보세요. 그러면 그 빈자리에 새로운 희망, 새로운 기회, 새로운 행복이 들어올 것입니다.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더 단단해지고 자유로워집니다. 그리고 비워낸 그 자리에는 늘 새로운 것들이 우리를 찾아옵니다. 오늘 하루 작은 것 하나라도 내려놓아 보세요. 그 순간 마음은 비워지고 삶은 더 충만해질 것입니다.